음, 아, 너무 서럽게 울어. 근데 입은 너무 서럽고. 마라탕 먹고 싶어.
그렇다. 환영이는 마라탕이 먹고 싶다. 다이어트와 연습에 지친 환영이는 그렇게 눈물을 흘렸다. 퉁퉁 부었다. 환영이가 눈물을 그친 사이 다른 팀은 연습에 박차를 가한다.
대감이 나 안 해봤지?
무슨 상황이에요?
자꾸 틀리시네요. 오늘 촬영인데.
점점 지쳐간다.
아, 너무 짜증나. 아니 근데
한별이는 지갑도 잃어버렸다. 하지만 이들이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는 이유는 바로 얼마 남지 않은 버스킹 안무 컨펌 때문이다. 드디어 대망의 그날이다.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한다.
일 등 했어. 몇 번 할래? 아, 첫 번째, 런어웨이 두 번째, 잼 세 번째,
정해진 순서를 들은 환영이는 충격적이다.
뭐야, 순서됩니다.
만족스럽습니까? 순서?
네.
만족스럽지 않다.
했다가 안 했어요.
기합으로 긴장감을 떨쳐내본다.
언니 언니 저랑 그쪽
다급하다.
저만을 위한 단독 콘서트를 해주는 것 같은 설레이고요.
반면 여유로운 사람들도 있다.
재밌겠다.
윤지 선생님께서 들어오시고 드디어 시작이다. 첫 번째 팀은 영바운스. 차례대로 컨펌은 계속 진행된다. 이 팀은 스트레스를 풀고 있다. 섹시가 추구미인 팀들이다. 마지막. 모두가 충격에 휩싸였다. 충격적이다.
유월 이십구일 기대해주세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컨펌이 끝나고 다시 시작된 연습. 안무 수정을 하는데 어째 다들 표정이 싸늘하다. 뭐가 잘 안 풀리는 모양이다. 특히 한별이와 환영의 의견이 자꾸 부딪힌다. 언성이 점점 높아지고 분위기는 점점 싸늘해진다. 연습이 중단된 채 둘의 언쟁이 오간다. 그 순간 한별이가 문을 박차고 나가는데.